안녕하세요. 모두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제가 식당에서 밥을 먹고 나오다가 고양이 한 마리를 우연히 만나게 되었습니다. 고양이는 식당 근처에서 먹을 것을 기다리고 있었죠. 고양이에게 물론 먹을 것을 주면 안 되죠. 사료만 줘야 되는 건 저도 알고 있는데 고양이에게 제가 생선 한 토막을 던져주었습니다. 고양이는 아마도 누군가가 그 생선이나 먹을 것을 던져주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고양이에게 줄 생선을 준비해서 고양이에게 주었고, 고양이는 그 생선을 아주 재빨리 낚아채고 저 멀리 사라졌습니다. 목표를 백 퍼센트 완수해서 사라지는 고양이를 보면서 목표의 달성은 저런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오래간만에 한 식당에 가서 어, 처마 끝에 매달려 있는 고드름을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보는 고드름이었는데요. 고드름을 보면서 저도 신기했고 우리 아이도 신기했습니다. 언제부턴가 고드름을 보면 신기한 느낌이 드는 것이 또 요즘인 것 같습니다. 처마 끝에 줄을 지어서 달려있는 고드름을 보면서 새로운 생각에 젖었고요. 그 고드름을 보면서 옛날 생각도 잠깐 하게 됐습니다. 고드름을 갖고 칼싸움도 했던 옛날의 기억이 떠올리기도 하는데요. 요즘은 안전 때문에 고드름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미리 아, 그 안전 작업을 하기 때문에 고드름을 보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래간만에 보게 되는 고드름을 통해서 옛날 생각에 한번 잠겨봤고요. 또 한번 우리 한옥의 아름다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 고드름 멋있지 않습니까? 장독대를 보면서 또 옛날 생각에 잠겼는데요. 어, 수많은 장독대의 옆을 어, 산책을 하면서 저희 아이도 고드름, 아, 장독대가 이렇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봤다고 합니다. 어, 장독대에 있는 여러 가지 장독을 보면서 옛날에는 여기서 맛이 익어갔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하면서 어, 옛날 추억에 또 잠겨봤습니다. 눈이 옵니다. 여러분, 눈이 오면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눈은 낭만이다. 또 옛날 추억이다. 옛날 사람하고 아, 만나기로 약속을 많이 하죠. 근데 요즘은 눈이 오면은 눈에 대해서 어, 조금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단 눈이 오면 어, 차가 막히죠. 교통이 체증이 일어나고요. 또 눈을 치워야 되죠. 눈을 치우지 않으면 상가 같은 데서는 어, 뭐 만일의 사태에 사람이 넘어졌을 때는 과태료도 물기도 하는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처럼 눈을 단순히 낭만적인 시각만 갖고 바라보기는 어려운 그런 세상이 되었죠. 이거는 시대가 변화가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주변의 시간은 항상 흘러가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고 흘러가죠.
하지만 우리는 하늘을 한번 마음 놓고 쳐다보기가 어렵습니다. 하늘을 보면서 구름의 모습은 어떻게 변하는지, 어떻게 흩어지고 어떻게 모이는지 그 구름의 모습조차도 관찰하기에 너무도 바쁘게 살고 있는 우리의 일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하늘의 모습을 보면 하늘의 색깔은 항상 일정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은 파란색이었다가 어느 날은 잿빛이었다가 또 어느 날은 붉은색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늘의 구름이 모이고 흩어지는 모습, 하늘의 색깔을 조금 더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이천이십삼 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마음의 여유를 조금 더 가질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하늘의 모습도 한번 쳐다보면서 구름의 모습이 모이고 흩어지고 다시 모이고 흩어지고 하는 모습도 살펴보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포춘쿠키에서 내가 원하는 문구가 나왔다면 좋겠죠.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협력해주는 사람이 있으면은 나는 항상 행복하다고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파블로 카잘스 같은 대가처럼 어, 정말 늙어서도 자신의 연습을 게을리지 하지 않았던 그런 대가의 모습을 저희가 잊지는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보물찾기에서 내가 원하는 보물을 찾게 된다면 그거보다 행복한 것은 없겠죠. 그리고 나, 누군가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받는다면 또 그것도 매우 행복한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자신 스스로가 먼저 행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의 격려를 받는 부모가 된다면 이것도 정말 행복한 일이겠죠. 행복한 교사가 학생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나부터 행복해야 내 주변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나부터 행복한 새해가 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내가 먼저 행복하고 내가 갖고 있는 행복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원 드립니다.